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동네마다 순대국집 이름이 백암으로 시작하는 순대국집은 다들 있죠. 당장 저희 동네만 해도 백암 머시기 순대국이 한 세네 군데 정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 백암이 뭘까요? 정답은 지역명입니다. 이곳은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에 위치한 제일식당입니다. 용인이지만 용인치고는 꽤나 외지에 있어서 자가용 없이는 방문하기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이곳 업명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백암이란 지역명이 전국 순댓국집의 상호명으로 쓰이는 것을 보면 역사가 꽤 깊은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백암을 대표하는 순댓국집으론 이 제일식당 외에도 중앙식당, 풍성식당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머리가 많이 날 것 같은 이름의 풍성식당으로 가려고 했지만 저랑 먹으러 다니는 친구가 제일식당으로 저를 끌고 갔습니다. 가게 내부로 들어가면 인상 좋으신 할머님께서 반갑게 인사를 건네주십니다. 아마 사장님이실 것 같습니다. 자리는 좌식도 있고 일반 테이블석도 있는데요. 일찍 도착해서 일반 테이블석에 앉았습니다. 오래된 식당치고는 깔끔한 편이지만 그냥 국밥집입니다. 실내 메뉴판은 손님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창에 붙어있던 메뉴판입니다. 순댓국으로 이름 날리는 만큼 매우 단촐합니다. 저희는 순댓국 하나씩 부탁드렸습니다. 김치는 두 종류 내어주시는데요. 배추김치도 꽤나 맛있는 편에 속했지만 석박지는 정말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무리지 않고 아삭한 식감이 굉장히 좋았고 잘 익어서 산미가 풍부하고 특유의 청량감까지 아주 맛있었습니다. 근래 먹었던 석박지 중에선 최고로 맛있는 석박지였습니다. 기다린 지 일 분 바로 팔천 원짜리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뚝배기 아닌 큼지막한 스텐 그릇에 담아져 나오고요. 대파가 가득 얹어져 있고 머릿고기들이 조금 보이는 뽀얀 색상의 순댓국입니다. 밥은 단순히 말아져 있다는 느낌보단 온도를 맞춘 토렴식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뒤적뒤적 해보니까 순대는 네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국물 맛을 보고 지릴 뻔했습니다. 첫 번째 느꼈던 것은 와, 이거 정말 부드럽다였습니다. 고소하고 담백함에 속이 굉장히 편해지는 맛입니다. 순댓국을 먹는 느낌보단 정말 잘 끓인 설렁탕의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냄새가 정말 하나도 없었습니다. 뽀얀 국물을 보고 머릿고기나 내장보단 뼈 위주로 우려냈을 것 같다 였는데요. 제가 느낀 건 뼈를 따로 끓여내고 머릿고기를 따로 삶아서 함께 담아내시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기름기도 많이 없는 것을 보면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정말 냄새가 하나도 없이 순백한 국물입니다. 순댓국 냄새난다고 못 먹는 제 동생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릿고기 양은 엄청 푸짐하다고 느끼진 못했지만 부족하진 않다 정도였는데요. 이건 역시 진짜 신선하구나 싶은 느낌이었습니다. 순대는 색상이 연한 것이 돼지 선지가 아니라 소선지라고 친구가 그랬는데요.
당면 정말 조금 들었고 야채와 선지로 가득 찼는데 이 역시도 너무 깔끔합니다. 정말 고소하고 담백하고 아 정말 부드럽고 아, 진짜 맛있어. 아, 특히 양배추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특유의 달큰한 맛까지 느껴질 정도고 굉장히 맛이 좋았습니다. 다대기, 들깨가루, 후추, 소금 등 필요가 없습니다. 제겐 너무나 완벽한 국물이라 이런 것들을 넣는 것조차 손해인 느낌이었습니다. 국밥 자체가 뚝배기가 아니라 온도감이 떨어지고 밥도 토렴식이라 먹다 보면 미지근할 법도 한데요. 그럴 겨를 없이 코박고 폭풍 흡입을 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지존 백암 순댓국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맛이야 이 정도 입 아프게 이야기했으면 덧붙이는 것조차 필요가 없습니다. 저한테는 최고였어요. 정말 아쉬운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오전이랍시고 가볍게 먹자고 순대를 따로 시키지 않았습니다. 반성합니다. 둘째, 운전대 잡은 친구한테 미안해서 소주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후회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하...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